안녕하세요, 도크루즈입니다. 오늘은 영화 범블비의 트레일러 영상을 비교 분석해보려고 합니다. 유월 오일 트랜스포머의 스핀오프 버전 첫 공식 트레일러 영상이 나왔습니다. 트랜스포머 진짜 좋아하는 영화인데요. 많은 분들이 느끼시겠지만 쓰리 이후로 그만 나왔어야 했다라고 합니다. 뭐 한번 쓰리디 모델링 하는데 돈 많이 들어가지고 그거 이용해서 영상 뽑는 거는 쉬우니까는 마치 광산 하나 돈 많이 들여갖고 개발해 놓은 거 대대손손 우려먹는 것 같은, 아니면은 사골이 뽀얗게 우려내다가 또 재탕에서 우려내고 우려내고 하다가 투명하게 제철국 멘치로 허여이 보이는 수준입니다. 포랑 파이브는 정말 실망을 많이 했었는데요. 이번 범블비는 스핀오프라고 캐릭터는 공유하되 세계관이나 내용 같은 거는 전혀 다른 영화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유명한 스핀오프 작품으로는 엑스맨 시리즈와 울버린 시리즈, 달려라 하니와 천방지축 하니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원작보다 성공한 경우는 인터넷 검색해보니 없던데요.
Who are you? Do you speak?
과연 우리의 트랜스포머는 부활에 성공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네요.
I won't hurt you.
일단 공식 영상을 쭉 한번 보시고 뒤에 가서 부분 부분 끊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What's your name? You got people out there who need you. This is why you're here, Bee.
You know, B, music can help you say what you're feeling.
Try this.
Let me tell you something. Let me tell you something. A driver don't pick the car. Car pick the driver.
차가 드라이버를 고른다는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트랜스포머를 저처럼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신 분이라면 목소리가 아주 익숙하실 텐데요.
Let me tell you something, son. A driver don't pick the car. Car pick the driver.
바로 트포원에서 생애 첫 차를 찾으러 내 찾아왔나, 그럼 우리는 가족이나 다름없지 라고 삼촌이라 부르라던 버니 맥시입니다. 트포원 개봉한 그 다음 해인 이천팔 년 폐렴으로 돌아가셨는데요. 새로 시작하더라도 떠나신 분에 대한 아쉬움을 나타낸 부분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 주인공 이거 어디서 많이 안 보셨는가요?
And pick a driver with a cheap asphalt out the car.
바로 트포원에서 범블비 처음에 중고차
Now this one here for four G's is a beaut.
There's that Fiesta with racing stripes over there.
시장에서 만났을 때 옆에 있던 그 차네요.
No, I don't want a Fiesta with racing stripes. This is a classic engine right here.
범블비가 심술 부려갖고 문콕하고 짜분한 바로 그 차.
I sold a car the other day.
이 차로 이렇게 새로운 시리즈를 생각한 빅픽처를 그리고 있었는지 아니면 뭔 차로 할까 하다 생각나서 고른지는 알 도리가 없습니다. 기존 트포 시리즈에서 시보레 카마로라는 American muscle 이 주인공이었으면 이번엔 작고 귀여운 여주인공처럼 아담한 폭스바겐 비틀이 나왔네요. 변신도 약간 초라해진 것 같은데 트포원에서 범블비 그리고 오토봇들의 첫 변신을 새로 나오는 영화의 첫 변신 이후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re you Samuel James Witwicky?
이후에는 소심한 범블비와 첫 만남이 나온대 겁도 없이 안 친해진다고 손바닥 피갖고 안심해라고 하는데 알지도 못하는 로봇하고 거꾸로 지가 기겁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아주 웃기고 있습니다.
머시마 하나 더 나와가지고 또 남친 하나 만들 것 같고요. 바다에 침수도 한번 되네요. 레녹스 같은 역할인가 존시나 형님도 등장하고요. 디셉티콘 스타스크림 같은 비행기 로봇이 나오는데 에이브이 에잇 해리어라는 수직 이착륙기로 나오는데 기존의 에프 이십이 랩터에서 다운그레이드 돼버렸습니다.
You got people out there who need you.
근데 이 참하고 아리따운 여주인공은 어디서 나타났을까요?
You got people out there who need you.
헤일리 스타인펠드라고 엔더스 게임 지랄발광 십칠 세에서 명연기를 보여준 배우네요.
This is why you're here, B.
저는 둘 다 되게 재밌게 봤는데 지랄발광 십칠 세에서 똘끼 넘치고 매사에 흥이 많은 이미지가 하도 강해가지고 요번 범블비 트레일러에서 차분하고 아름다운 이미지로 등장해서 못 알아봤네요.
Nick, I like you. We can do it in the penthouse stockroom. Oh my God, no! Krista! Hey, I'm gonna kill myself.
Busy. I actually was writing my own suicide note just now.
각 시리즈별 네이버 평점을 보면 일, 이까지는 상당히 높은 평점을 가지고 있고 인자 쓰리부터는 악플만 남아있어갖고 파이브에서는 기자 평론가 별점이 삼 점도 안되는 극악의 성적도 있네요.
You know what I don't understand? Why if he's supposed to be like this super advanced robot, does he transform back into this piece of crap? Come here.
파이브 댓글에는 제목학원 다녔는가 드립력이 충만해갖고 요 좀 들고 왔는데 이전 게 망작이었다면 이번 건 막장입니다. 아, 오랜만에 영화관에서 꿈꿨다. 보다가 삼 번, 아니, 보다가 세 번 나갈 뻔해서 삼 점 줬다. 같은 댓글들이 빛나고 있는데요. 박수 칠 때 떠났어야 했다. 예고편은 왜 또 잘 만드는데 같은 댓글도 있지만 널 포기하지 않겠다. 기존 세계관과 다른 리부트 작품이다 처럼 기대하는 말도 있습니다. 이 영상 보는 여러분은 중간에 트랜스포머 팬, 특, 망해도 보러는 갈 뿐이란 거 다 알고 있습니다.
You know, B, music can help you say what you're feeling. Try this.
올해 크리스마스에 개봉 예정인데 사실 망할 건 알고 있지만 혹시 몰라 기대하며 또 보러 갈 겁니다. 욕하디 말디 꼭 가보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